Oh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랑
신부 김아름입니다.
홍요한입니다.
Just say to me, I'm not afraid.
2019년 3월, 4월쯤 제가 초등학교 친구인 동창 가혜한테 여기 정읍에 사는 가까운 곳으로 누구 하나 소개 좀 시켜달라고 했었는데,
대학교 친구 소개로 만나게 되었어요.
문득 이제 가혜도 이제 아름이가 생각이 났었나 봐요. 저한테 확인해본다고 하더니 이제 아름이를 소개를 시켜줬죠.
먼저 카톡으로 연락을 주고받다가 며칠 뒤에 만나자고 해서 가벼운 마음으로 만나자고 이야기를 했더니 요한이가 가볍게는 <laughs> 만나지 말자라는 말에 살짝 심쿵했어요.
그리고 나서 첫 만남은 이제 고창 군청에서 저희가 만나게 됐는데,
기다리고 있다가 차에서 내려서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깔끔하고 젠틀하니 괜찮다라고 생각하며 저도 모르게 한 손 들며 안녕! 이렇게 반갑게 인사를 했어요.
이게 안녕 이렇게 하면서 밝은 얼굴로 오는 걸 보고, 아, 속으로는 처음 보는데 정말 낯을 안 가리는구나 생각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친구겠구나 생각하게 됐죠.
처음 보는 사람에게는 존댓말을 하는데 저도 모르게 안녕! 이라는 말이 튀어서 살짝 깜짝 놀랐지만 그래도 요한이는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우선 제가 지금 만났던 사람들 중에 제일 이쁘고요. <laughs> 지치지 않는 체력과 부지런함, 제가 절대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순수하고 마음이 또 여린 그런 사람입니다.
통통 튀는 입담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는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늘 만날 때마다 항상 재미있고 즐거워서 요한이의 매력에 풍덩 하고 빠졌나봐요.
항상 르미는 웃고 있거든요. 예, 막 히히 하면서 우선 그런 것들이 앞으로 어떤 어려운 일이나 힘든 상황에 처하면 저희가 함께 웃으면서 잘 넘어갈 수 있겠구나, 함께 극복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결혼을 결심하게 됐고, 또 한 걸음씩 이렇게 어떤 목표를 정하면 아름이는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저랑은 다르게 전 되게 의지박약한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또 좋은 영향을 받으면서 제가 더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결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어떤 계기가 있었다기보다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대화가 잘 통해서 끊임없이 서로의 이야기로 썰이 풀어지는 게 재미있었고 즐거웠어요. 내가 이 사람이랑 대화하면서 웃고 있고 즐거워하는 나를 보면서 행복함을 느꼈어요. 힘들 때나 슬플 때나 옆에서 응원해주고 위로해주며 나를 웃게 만드는 사람이라서 좋았어요. 앞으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서로 극복하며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저는 처음 했던 데이트인 군산 철길마을 갔던 게 가장 생각나는데요. 우선 아름이가 제가 철길에 서 있는 모습을 너무 잘 찍어줬어요. 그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laughs> 기억이 제일 많이 남고, 그리고 철길마을에서 뭐 달고나도 하고 게임기도 하고 뭐 예전에 초등학교 때 했던 그런 것들 이야기도 막 하면서 내가 뭐 시간여행 떠나는 것 같다 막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좋았던 그런 데이트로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같이 세부 여행을 가서 여행도 하고 스쿠버 다이빙을 한 기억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물을 좋아하고 수영을 잘하는데 요한이는 저와 반대였어요. 숨 쉬는 것도 어렵고 힘들었지만 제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포기하지 않고 저의 손을 잡고 바닷속 여행을 같이 해주어서 고맙고 저에게는 평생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But I think we're worth it. Everyone deserves
저희 앞으로 잘 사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지켜봐 주세요. 진짜 그동안 받았던 사랑 많이 베풀면서 저희 잘 살겠습니다.
항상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지금까지 잘 성장했습니다. 부모님들보다 먼저 저희를 좋은 환경에서 행복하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헌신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부모님들께서 보내주신 것처럼 저희도 고맙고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 이루면서 잘 살겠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거 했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It's all about you now. It's all about you. Even when we're far
코로나19가 많이 퍼져 있는 상황에서도 여기 예식장까지 먼 걸음 해주신 모든 하객, 친지, 친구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결혼식 진행하면서 정말 큰 박수 아끼지 않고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축하해주시는 마음들 가슴 깊이 간직하고 저희 부부로서 이쁘게 사는 모습 정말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